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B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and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안녕. 요즘에 어떻게 지내는지 브이로그로 남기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계란 삶으려고 밖에 꺼내놨어요. 물이 너무 적은데? 오늘 하루 종일 계란만 먹을 거예요. <laughs> 근데 맨날 계란 삶으면은 한두 개씩은 꼭 터져서 일단 많이, 많이, 많이 끓으면은 7분 정도 하면은 딱 되더라고요. 왜 7이 안 되지? 해피! 잘 잤어? 개운해.
Tonight I feel so cold by looking at you in a 29 4. I hear your voice by ears, and I still can't believe I did see you in far away place. You write your words and you read to me in my weak self. Your papers filled with emotions of you, and so you let me.
여기다가 블러셔, 립 제품 이렇게 놓고, 근데 아직도 한참 남았어요, 화장품들이. 여기 섀도우들도 처리해야 되는데 이거 이제 버릴 거거든요, 수납장. 버리고 6단 그런 걸로 살려고. 거기다 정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So they let you tote that record player down there, huh?
Singing. Yeah.
오늘은 금요일 푸듀하는 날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어제 이렇게 화장품 정리를 했잖아요. 여기 있던 옷들이 여기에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붙박이장이 있어요. 막 잡다한 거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납장을 이렇게 넣으려고요. 진짜 별거 있어요. 제 악기랑 선풍기 그리고 저거 <laughs> 저기 있었구나. 요가 매트 살까 했는데 이렇게 다 옷걸이인데 수납함을 사서 넣으면은 정리가 될 것 같아서 일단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 화이팅! <laughs> 아, 진짜 오래됐다. 악기 그만두고 한 번도 안 꺼냈거든요. 아, 여기 밑에다가 수납 공간을 좀 만들고 싶어서 이거 샀어요. 일단 이거를 빼. 무거워! 한번 싹 닦아줬어요. 아, 여기 이렇게 넓은 곳이었다니. 조립 너무 쉬운데? 아. 오. 좋은데? 아, 힘들어. 이거는 여기 들어갈 수납장이에요. 몇 개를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그냥 더 예쁜 거 사고 싶었는데 여기에다가 넣으면 어차피 안 보일 거라서 그냥 가성비 좋아 보이는 걸로 사봤습니다.
You and all the moments you get past through will leave you in beautiful light. When I
이거는 모르겠어요. 난리 났어요, 다른 곳은. 저기만 깨끗해.
again, I hope my name is said.
<laughs>
초등학교 학생들이 좀 많이 타가지고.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 시청해가지고 유료 광고 쪽으로 빠지더라고요.
그니까.
오늘도 왔습니다. 안녕? 인사해줘. 오늘은 해봉 언니랑 같이 보드 타러 왔어요. 간지나게. 어? 간지.
간지.
아, 힘들어. 다 갔어요. 아무도 없어. 지금은 11시 14분. 잘못 탔는지 발목이랑 무릎이 아프네요. 그러니까 한번 넘어져가지고 상처가 없네. <laughs> 집에 와서 또 땅끝 부부 막 힙업 운동 이런 것도 하느라고 너무 <laughs> 너무너무 힘들어요 지금. 여러분 저 있잖아요. 요즘에 여름이라 그런지 막 각질 같은 것도 엄청 일어나고 피부결이 별로 뭔가 안 예쁜 것 같아서 필링 해주려고요. 이게 안 해주는 것보다 훨씬 피부를 화장을 했을 때 훨씬 나아지더라고요. 프리메라 facial mild peeling 이 제품 쓸 건데 순하고 효과가 좋다고 해서 되게 국민템으로 알려져 있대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써보고 있습니다. 묽은 제형은 아니에요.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젤 같은 느낌? 확실히 근데 이런 거 하고 나면은 다음날에 화장이 잘 먹는 느낌이 들어서 써주고 있어요. 제거해야 되는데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막 아무거나 못하는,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오히려 막 뭐 스크럽 알갱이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순하더라고요. 벌써 막 때가 밀려나와. 느껴져. 좀 징그러워요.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때가 보이시죠? 이거 때예요, 때. 때 엄청 많이 나와. 코에 막 요즘 화이트헤드 때문에 또 스트레스여서 코 위주로 이렇게 해줄게요. 자극적인 게 1도 없어서 예민하신 분들이 오히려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건 진짜 각질 대박이다. <laughs> 저 맨들맨들해졌어요. 막 요즘에 코에도 엄청 막 피부 화장이 일어나고 그래서 스트레스였거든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해봤는데 매끈해진 기분이에요. 막 코 같은데도. 저는 이렇게 필링을 하면은 닦아주는 그런 건 안 해주려고 해요. 왜냐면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뿌려주는 에센스 같은 거 써줄 거예요. 미샤 개똥쑥 써보고 있는데 에센스 미스트 타입으로 나왔대요. 원래 다른 것도 잘 쓰다가 최근에 너무 궁금해서 그냥 써봤어요. 너무 좋다고 하니까. 완전 향이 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 건강한 향? 그래서 뭔가 피부 진정도 뭔가 잘 될 것 같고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개똥쑥 에센스가 속건조를 좀 잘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 위에 다른 걸 발라도 건조하지 않은 기분? 그렇다고 막 무거운 느낌은 아닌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거 귀엽죠? 안약같이 생겼죠? 이거 어퓨의 마데카소사이드 앰플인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이 너무 잘 쓰고 계시는 걸 보고서 저도 써보고 싶어서 딱 써보려고 하는데 이런 샘플을 주시는 거예요. 완전 귀여운 거. 그래서 이번에 여행 갈 때 챙겨갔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쓸 때까지 큰 거 안 뜯고 이거 조그만 거 쓰려고요. 너무 너무 귀여워. 엄청 이것도 무겁지도 않은 앰플이기 때문에 화장하기 전에 발라주기도 좋고 살짝 저는 잠자기 전에 조금 한 두 번씩 발라주는 편입니다. 되게 피부가 쫀쫀해지는 기분? 보이시나요? 그다음에 크림은 이것도 요즘에 써주고 있는데 이니스프리 퍼스널 원 크림. 마이 파운데이션이나 마이 컨실러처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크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베이지 인텐스 선택을 해줬어요. 저는 그냥 뚜껑에 묻어있는 걸로 쓰거든요. 뭔가 더 좋은 느낌이에요. 정말 베이직한 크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크림 중 하나입니다. 막 피부가 예민해지고 그럴 땐 진정 크림 이런 거 발라도 좋은데 때에 따라서는 조금 엄청 무난한 크림? 영양이나 고보습 이런 크림보다는 엄청 베이직하고 그냥 수분감이 짱짱한 그런 크림을 발라줘야지 피부가 조금 컨디션을 유지하기가 좋은 피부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크림을 발라주면은. 왜냐면 크림이 제일 마지막 단계니까. 운동을 하고 와서 이렇게 딱 씻고서 스킨케어를 발랐을 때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해 지금.
바로 이대로 잠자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운동할 때 뭘 잘못했는지 발목이 아프더라고요. 파스 붙여주려고요. 뭔가 동작이 잘못됐나 봐요. 공원에 가면은 보드 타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모르는 거 있으면 이것저것 물어보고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하는데 뭐가 잘못된 건지 내일 또 가서 물어보려고요. 발 등도 아프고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렇게 파스 붙이는 사람이 있나? 발등이 아파서? 너무 아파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붙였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수업이 있는데 미술 수업이 11시에 있는데 벌써 3시예요. 전 진짜 잘 자려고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잠시 후 강릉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
오! 너무 밝은데? 정말 서핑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전 무서워서 못할 것 같고. 헐, 파도 너무
Kiss me once, then kiss me twice, then kiss me once again. It's been a long, long time. Haven't felt like this, my dear, since I can't remember when. It's been a long, long time. You'll never know how many dreams I dreamed about you, or just how empty they all seemed without you. So kiss me once, then kiss me twice, then kiss me once again.
야, 의자 탈 것 같은데?
It's been a long, long
와. 너무 좋다. 이렇게 이거 뭐 나무 탄 그 냄새를 탄 거를 charcoal이라고 한대.
차콜?
어.
여기 노래 너무 낭만적이야. 너무 좋아.
Ah, kiss me once and kiss me twice and kiss
이거 뭐.
마시멜로 흰자라며 이게.
아, 진짜? 그러면 잘 안 찌겠다.
haven't felt like this my
침바다. 내 해가 잘 안 보이네. 벌써 하는 사람이 있어?
신기해. 우와, 우와.
오.
한 잔 나왔어. 되게 진하게
아, 감사합니다.
Since I can't remember when. It's been a long, long time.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How many dreams I dreamed about
예쁘네 하고 봤던 곳이 우리가 갈 식당이었어요. 더워서 말이 안 나와.
이게 시그니처고 이게 더블 치즈, 이게 7치즈.
진짜 맛있겠다. 귀여운데?
간을 이제 보는 거 자기 취향대로.
<laughs> 귀여워.
이거는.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Yes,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Oh.